초등학교 때 집 옆에 교회가 있었는데요. 친구들이랑 그냥 떡볶이 먹는 게 좋아가지고 교회에 나가고 선생님들이랑 찬양 부르면서, 그러니까 노래방 가는 것 같았어요, 저는. <laughs> 진짜 시원하게 노래 부르고 맛있는 거 먹고 집에 들어오면 너무 재밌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재미로 교회를 다니다가 제가 고등학교 때 저희 막내 이모 손에 이끌려가지고 다시 교회에 다니게 됐어요. 그러면서 그때 처음으로 인격적으로 하나님, 성령님을 만났다라고 하잖아요. 그런 경험이 있었고 가수라는 꿈이 생기게 되면서 하나님한테 더 전적으로 많이 매달렸어요. 되고 싶은 게 있으니까. 사람이 참 간사한 게 갖고 싶은 거 갖고 되고 싶은 거 되니까 하나님을 또 잊더라고요. 제가 20대 후반에 그때 정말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가지면서 그때 제 신앙이 가장 많이 성장했던 시기였던 것 같아요. 네.